잘생긴 잘난 더 잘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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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잘난의 한글속으로.
친구들 안녕! 내가 니기 <laughs> 더 잘난. <laughs> 뭐라고? 그래, 더 잘난. 왜 틀 때마다 내가 누구 그러냐고? 와, 친구들 너무한다. 내가 누군지 큰 소리로 외쳐줘야지. 내가 누구 더 잘난. 그래, 친구들 공부 많이 하고 있어? 뭐 공부가 힘들다고? 그냥 해, 그냥 해. 내가 뭐 널 막 열심히 쓰고 이라 그러라 그랬어? 그냥 화면만 열심히 보면 한글을 다 알 수 있단 말이야. 알았지? 알았다고? 좋아, 좋아. 지난번에 무엇을 배웠지? 그래? 와, 너 똑똑해. 너 완전 똑똑해. 대단해요. 그래, 이중모음을 배웠지. <laughs> 하하, 잘했어. 근데 다 배운 거냐고? 아니, 또 남았다? 이중모음이 또 있어. 와, 신난다. 나만 신났어, 나만. 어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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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에. 신난다, 신난다. <laughs> 친구들 어렵게 생각하지 마. 그냥 열심히 보면 돼. 100번, 200번 계속 보면 나도 모르게 한글 왕이 될 수 있어. 예. 좋아. 오늘 이중모음 두 번째 시간이야. 잘 봐봐. 무엇이 있나?
잘생긴 잘난 더 잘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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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잘난의 한글속으로.
지난번에 이중모음 할 때 뭐 있었어? 그렇지. 야, 여, 유, 유 그랬잖아. 이번에는 발음을 잘 들어봐봐. 와, 와. 우리가 무엇을 보고 깜짝 놀랄 때, 아니면 굉장히 와 이건 뭐지 할 때 우와 맞았어. 바로 그 발음이야. 여기에 이응만 붙이면 바로 와 대단하다. 와 쉽지? 쉽지? <laughs> 그래 그래, 쉬워. 여기다가 시옷을 붙이면 쏴, 쏴. 바로 그거야. 한글이 이렇게 쉽다니까. 친구들, 더잘나니 이거 자석블럭 사라고 했는데 샀어? 안 샀다고? 굳이 살 필요는 없어. 하지만 있으면 이렇게 글자 맞추기 좋잖아. 한번 해봐봐. 봐. 뭐라고? 쏴, 쏴. 야, 잘한다. 그냥 글자만 붙이면 돼. 다른 거 붙여볼까? 이거 뭐야? 화. 화는 우리가 어떨 때 많이 쓰지? 파이팅! 그렇지. 친구들 열심히 공부하는 거야. 파이팅! 좋았어. 이런 식으로 글자를 다 붙일 수 있지. 자, 이중모음 두 번째. 와 했지? 그 다음에 요건 뭐야? 왜. 왜. 왜요 할 때 그 왜는 아니야. 그냥 왜. 왜. 어려워? 그럼 쉽게 설명하면 왜. 왜 기러기. 기러기. 아, 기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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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 그냥 기러기 말고 왜 기러기도 있어. 그때 쓸 때, 그럴 때 쓸 때 하는 발음 말이야. 아이, 나도 어렵다. 다시 할게. 이거 그냥 그대로 내보내주세요. 절대로 더잘난도 못하는 걸 우리 친구들이 알아야 돼요. 하지만 열심히 하는 거 나하고 친구들하고 다 열심히 하면 돼. 바로 왜, 그 다음에 발음 이거다. 왜, 왜. 선생님 왜요? 엄마 왜요? 아빠 왜요? 우리 친구들이 궁금할 때 물어볼 때 많이 쓰잖아. 바로 그 왜. 그 다음엔 워워워워워. 어? 말을 타고 가다가 잠깐 말은 그냥 스톱 이렇게 안 쓴다? 워워워워워워 워워워워워 이럴 때 많이 말은 쳐다보고 내가 서야 되는구나. 아, 그리고 서. 다음은 뭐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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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고? 그냥 따라해. 따라하면 다 알아. 그 다음에 이건 뭐야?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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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바로 위. 그 다음에 의, 의. 우리 친구끼리 의리. 그리고 모모의, 모모의 할 때 그 의야. 와, 바로 두 번째 이중 모음이었어. 어렵다고? 어려워하지 마. 야! 누가 끊으려 그래. 그냥 계속 봐. 더잘난하고 약속. 계속 보면 금방 알 수 있어. 자, 그럼 자, 발음이 어떻게 되는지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 뮤직 큐! 와, 왜, 왜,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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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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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위, 의. 한 번 더! 음악과 함께 신나게! 오에 아를 더하면 와우! 와우! <laughs> 오에 이를 더하면 왜? 아, 외톨이? 왜? 오에 에를 더하면 왜? 왜요? 왜? 우에 어를 더하면 워. 워워워. 좋아! 계속하는 거야! 좋아, 가자! <laughs> 잘 따라간다! 우리 친구들 최고! 우에 에를 더하면 왜, 왜, 우에 이를 더하면 위, 위, 의에 이를 더하면 의, 의리, 의리. 좋았어! 친구들, 이런 식으로 따라하니까 정말 정말 쉽지? 와! 이중모음도 아무것도 아니야!
잘생긴 잘난 더 잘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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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잘난의 한글 속으로.
친구들 안녕. 옥동자예요. 더잘난 아저씨와 이중모음에 관해 잘 공부했나요? 그럼 이제 옥동자와 함께 이중모음 두 번째, 우리 다시 공부해 보도록 해요. 이중모음은 O에 R을 더하면 와, 사과. O에 E를 더하면 외, 교회. O에 L을 더하면 외, 돼지.
우에 어를 더하면 워, 원숭이. 우에 에를 더하면 외, 웨이터. 우에 이를 더하면 위, 귀. 의에 이를 더하면 의, 의자. 어때요? 모음이 모여서 만들 수 있는 단어가 참 많죠? 우리 열심히 배워서 친구들과 엄마 아빠께 자랑해 볼까요? 그럼 신나는 노래와 함께 한글 배우기 시작!
한 번 더! 좋았어! 음악과 함께 신나게! <laughs> 오에 아를 더하면 와우! 와우! <laughs> 오에 이를 더하면 왜? 아, 외톨이? 왜? 오에 에를 더하면 왜? 왜요? 왜? 우에 어를 더하면 워! 워워워! 좋아! 계속하는 거야! 좋아, 가자! <laughs> 잘 따라한다! 우리 친구들 최고! 우에 에를 더하면 왜? 왜? 우에 이를 더하면 위! 위! 의에 이를 더하면 의! 의리! 의리! 좋았어! 친구들 이런 식으로 따라하니까 정말 정말 쉽지? 와! 이중모음도 아무것도 아니야!
잘생긴 잘난 더 잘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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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잘난의 한글 속으로.
와우! 정말 대단해요! 우리 친구들 정말 사랑해. <laughs> 더 잘난하고 공부하는 한글 공부 정말 정말 쉽지? 그래 그래. 그냥 열심히 보고 귀를 쫑긋 열고 그리고 열심히 따라하면 돼. 와, 정말 대단해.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더 잘난하고 다시 만나기로 약속!
잘생긴 잘난 더 잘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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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잘난의 한글 속으로.